예, 만나서 반갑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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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우 스님이라고 합니다. 예. 여러분 혹시 절에서 이런 이야기 들어보신 적 있습니까? 음, 오는 사람 막지 않고 가는 사람 잡지 않는다 라는 말 다 들어보셨죠? 예, 그게 우리 불교의 인연법입니다. 인연법, 뭐 인연 발음을 잘해야 돼요. 예? 인연법이라고 하는데, 예, 그러니까 다 인연의 흐름인데, 예, 서로의 그 어떤 어변에 의해서 만나고 헤어지는 건데, 굳이 그 인연의 흐름 따라 오고 가는 인연을 굳이 막거나 잡지 말아라. 이제 그런, 어, 의미가 담겨져 있죠. 근데 부처님께서는 뭐 당신이 모든 것이 인연의 흐름이다라고 말씀해 놓고 당신께서 출가하기 싫은 사람을 억지로 출가시킨 특별한 사건 두 가지가 있었어요. 예. 그 부처님께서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으셨거든요. 부처님께서 깨달음을 얻으시고, 어, 사십오 년 동안 서른다섯의 깨달음을 얻으시고 팔십의 세상을 떠나실 동안 그 누구도 억지로 뭐 붙들거나 억지로 막은 적이 없으신데, 그 부처님께서 특별히 출가하기 싫은 사람을 억지로 붙들었다가 출가시킨 특별한 사건 두 가지가 있었습니다. 그게 바로 당신의 이복 동생인 난다, 이름이 난다예요. 뭐 어디를 날아다닌 게 아니라, 예, 예, 난, 어? 난다, 난다 왕자와 당신의 아들이었던 라훌라 왕자, 이 두 명을 당신이 이제 일부러 출가를 시키는 그런 사건이 펼쳐지게 됩니다. 부처님께서 이제 출가를 하시려고 딱 마음을 먹으셨는데, 아, 내가 이제 출가를 해야 되겠다. 어, 영원한 진리를 위해서 내가 이 집에서 나와서 이 세속을 벗어나서 출가를 하고 수행을 해서 깨달음을 얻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셨는데, 그때 소식이 들려옵니다. 왕자님, 왕자님, 큰 경사가 났습니다. 아, 그래, 무슨 일이냐? 왕자님의 부인이 야쇼다라 공주가 아이를 가졌습니다. 그런 거예요. 출가를 하려고 했는데 딱 애를 가졌대요. 그러니까 출가하려는데 애 가졌대요 라는 얘기를 듣고 우리 싯다르타 왕자가 딱 가슴을 치면서 어, 라훌라라고 불렀대요. 라훌라. 라훌라가 뭐 훌라후프 <laughs> 뭐 라훌라가 아니라, 예? 라훌라가 장애물이란 뜻이래요. 장애. 아, 장애. 내 출가하는데 뭐가 생겼다는 거예요? 장애물이 생겼다는 거예요. 애가 장애물이에요. 출가하려는데 이제 애가 생기니까 갑자기 마음이 약해지는 거예요. 라훌라. 그리고 그 라훌라가 나중에 뭐가 돼요? 이름이 돼요. 이름이. 그러니까 이름이 이제 장애물이 이름이에요. 여러분, 애가 아들이 태어났는데 아들 이름을 장애라고 짓는 거? 그 말이 돼요, 안 돼요? 그래서 제가 우스갯소리를 그런 말을 해요. 만약에 어, 싯다르타 왕자님, 공주님이 아이를 가졌답니다. 그러면 우리 한국식 표현으로 뭐라고 해요? 어, 이런 된장, 막 이러고, 이런 된장. 그 이름이 뭐가 돼요? 예? 예, 된장이 되는 건가요? 예? 하여튼 이름이 라훌라라고 이름을 짓게 됩니다. 그리고 라훌라가 드디어 몇 개월이 지난 뒤에 라훌라가 태어나고, 라훌라가 태어난 뒤에 이제 인도는 뭐 항상 잔치 한번 벌였다면 보름 한 달, 두 달이래잖아요. 그러니까 일주일 내내 잔치를 벌였나 봐요. 예? 이제 아들 라훌라가 태어나고, 그리고 칠 일 후에, 라훌라가 태어나고 칠 일 후에 처자식을 버리고 출가를 하십니다. 예, 처자식을 버리고 출가를 해요. 예? 자, 그거, 예, 나쁜 남자 스타일인가요? <laughs> 예, 예? 그 이제 출가를 딱 한 뒤에 몰래 이제 성 밖을 나와서 자신의 고향인 카필라 성을 딱 바라봅니다. 그 다음과 같이 다짐합니다. 내가 깨달음을 얻기 전에는 절대 이 고향에 돌아오지 않으리라. 그리고 스물아홉 살에 출가를 하시고 육 년 동안 이제 수행의 삶을 사시게 됩니다. 그 육 년 후에 서른다섯 살에 비로소 보리수 나무 아래서 깨달음을 얻게 되시죠. 깨달음을 얻고 나서 이제 왕사성에서 이제 수많은 사람들에게 법을 펼치고 있었을 때 아버지였던 정반왕이 사신을 보냅니다. 예? 사신을 보내서, 어, 그, 어, 아버지인 정반왕이 고향 카필라성에서 식구들과 가족들이 애타게 기다리고 있으니 한번 들러주십시오라고 사신을 보냈는데, 사신을 보낼 때마다 부처님의 법문을 듣더니 그 자리에서 출가를 해버리는 거예요. 예? 그래서 뭐 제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부처님하고는 대화를 하지 말아라. 부처님하고 대화를 하면 그 자리에서 다들 머리 깎고 출가한다. 근데 부처님하고 대화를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다른 종교에서 비방할 정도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사신을 보낼 때마다 출가를 하니까 아홉 명의 사신을 보냅니다. 아홉 명이 머리를 깎고 다 출가를 합니다. 그 마지막 열 번째 사신으로 그 우리 부처님의 어렸을 때 친구인 깔루다이를 보냅니다. 깔루다이. 예. 그래서 깔루다이를 보냈는데 이 깔루다이도 열 번째 사신이었어요. 부처님과 대화를 나누고는 그 자리에서 머리를 깎고 출가를 합니다. 하지만 왕가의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시간이 지난 뒤에 부처님이시여, 고향에서 애타게 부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고향에 한번 가시지요 라고 이제 청을 합니다. 그 부처님께서 아, 내가 이제 고향에 갈 시기가 왔나 보다 하고 집에서 나오시고 칠 년이 흐른 뒤에, 그러니까 육 년 수행이 끝나고 일 년이 지나고, 그래서 칠 년의 시간이 지난 뒤에 비로소 고향인 카필러성으로 이제 발길을 돌리시게 됩니다. 이제 수많은 제자들과 이제 카필라성에 이제 들어가게 돼요. 그러니까 이제 뭐 정반왕과 그리고 이제 수많은 가족과 친척들이 이제 부처님을 이제 부처님과 부처님의 제자들을 성대하게 맞아들이게 되죠.
부처님과 정반왕이 이렇게 대화를 하게 됩니다. 그 정반왕이 오, 나의 아들이여 이러니까 부처님께서 나를 이제 아들이라고 부르지 마십시오. 뭐라고 부르십시오? 예, 붓다, 부처님이라고 부르십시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우리 같으면 서운하겠어요? 안 서운하겠어요? 서운하지. 이게 중생이야. <laughs> 예, 이게 중생이야. 예. 근데 이제 아버지인 정반왕이 전생에 복을 많이 지었나 봐요. 그러니까 딱 부처님의 말씀을 듣고는 이제 아들이라 부르지 않고 부처님이라 부르고 부처님의 신도로서 비록 자기 아들이지만 부처님을 공경하게 모시게 됩니다. 예. 자, 어쨌거나 이 정반왕이 부처님과의 대화를 통해서 아, 나의 맏아들인 이 싯다르타 왕자가 돌아오면 내가 왕위를 주려고 했지만 아무리 봐도 이제 싯다르타 왕자는 이제 이 왕, 왕궁으로 들어올 생각이 없는 것 같다. 그러니 이제 싯다르타 왕자 이복 동생이고 정반왕의 이제 또 다른 아들인 이제 난다. 그래서 난다 난다 할까 헷갈리니까 이제 난타라고 돼요. 난타. 예, 이 난타 왕자에게 내가 왕위를 물려줘야 되겠다라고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고향에 오시고 삼 일이 지난 뒤에 난타 왕자의 즉위식, 태자 즉위식 겸으로 해서 약혼녀와 결혼을 시킵니다. 네, 이 약혼녀가 엄청 예뻤대요. 엄청 예뻤대요. 이름이 자나빠다 깔란이라고 하는데, 음, 인도 발음이니까 자나빠다 깔란이라고 하는데, 예, 자나빠다 깔란이. 그런데 별명이 루빠난다라고 불렀대요. 루빠난다. 루빠난다의 뜻이 아름다운 여인이라는 뜻이래요. 예? 그러니까 카필라성에서 가장 아름다웠대요. 야, 우리로 치면 뭐, 뭐 엄청난 뭐 그런 뭐 미, 미스코리아 뭐 미인 정도 되겠죠. 굉장히 아름다운 여인네였는데 이 루빠난다하고 이제 난타 왕자하고 결혼식 겸으로 해서 태자 즉위식을 올리기로 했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아버지인 정반왕이 누구를 초대했을까요? 부처님을 초대합니다. 그래서 부처님이 다 그 자리에 가셔서 딱 축원을 해줍니다. 딱 이제 잘 살아라 축원을 해준 뒤에 당신의 발우, 그러니까 당신의 바리때를 난타 왕자에게 줍니다. 결혼식을 올려야 할 난타 왕자에게 주더니 휙 나가버리시더래요, 부처님이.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는데. 그 난타 왕자는 너무나 부처님을 공경했기 때문에 자기가 존경하는 큰 형님이자 너무나 존경하는 부처님이었기 때문에 부처님 이거 가져가세요라는 말을 못하고 그 발우를 들고 따라갔대요. 예? 부처님. 그러면서 따라가면서 속으로 여기서는 가져가시겠지. 아, 저기서는 가져가시겠지. 설마 성 밖으로 나가기 전에는 가져가시겠지 했는데 부처님이 뒤도 안 돌아보고 그냥 나가시더래요. 그리고 성 밖을 나가서 숲으로 들어가서 숲에 있는 부처님과 부처님의 제자들이 임시로 머무르고 있는 사원에까지 가십니다. 그러니까 이 동생이 난타 왕자가 계속 그 발우를 들고 부처님 뒤를 줄줄 따라서 숲에까지 따라간 거예요. 그런데 경전에 이런 이야기가 묘사되어 있습니다. 시녀가 황급하게 루빠난다 화장을 하고 있는, 신부 화장을 하고 있는 루빠난다의 방에 급히 뛰어들어서 공주님, 공주님 큰일 났습니다. 아니 왜, 왜 그러냐. 아니 결혼식을 올려야 난타 왕자님이 부처님을 따라서 숲으로 들어가 버리고 있습니다. 하니까 이렇게 묘사됩니다. 머리를 풀어헤쳐서 산발을 한 채 울부짖으면서 숲을 향해서 왕자님, 왕자님, 이 화장이 마르기 전에 어서 빨리 오세요 라고 소리를 질렀답니다. 그 난타 왕자가 뒤에서 자기가 사랑하는 약혼녀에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라는 소리를 들으니까 가슴이 찢어질 듯이 아팠대요. 빨리 가야 되는데, 빨리 가야 되는데. 그러니까 남 결혼식에 뭐 하는 거야 이게. 우리 부처님도 남 결혼식에 파토 내려고 작정을 하신 거죠. 숲의 사원에 다 도착한 뒤에 부처님이 비로소 발우를 받으십니다. 그래서 이제 난타 왕자가 아, 지금이라도 빨리 가야지 하고 있는데 부처님께서 난타 왕자를 부르시면서 다음과 같이 질문을 던지십니다. 난다여, 어? 난다여, 머리를 깎고 출가하겠느냐라고 질문을 던집니다. 그때 난타 왕자는 너무 하기 싫었대요. 정말 미치듯이 출가하기 싫었는데 너무나 존경하는 부처님의 말씀이라서 자기도 모르게 예, 하겠습니다 이래버렸대요. 그, 그 자리에서 머리를 깎입니다. 이게 출가하기 싫은 난타 왕자를 억지로 출가시킨 첫 번째 사건이 되겠습니다. 자, 난다 왕자가 이제 출가를 하고 나서 부처님이 고향에 오고 나서 삼 일째가 흘렀을 때, 예? 난타 왕자가 이제 출가를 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집안 분위기가 얼마나 뒤숭숭하겠어요. 근데 일주일이 됐을 때, 칠 일이 됐을 때 부처님을 이제 왕궁으로 모십니다. 부처님과 부처님의 제자들을 왕궁에서 공양을 올리겠습니다 하고 이제 스님들을 초빙을 했을 때 부처님께서 이제 왕궁의 식탁에 앉으셔서 제자들과 여법하게 공양을 드셨답니다. 근데 그때 이제 우리 부처님의 전 부인이었던, 예? 버려두고 왔던 처자식이었던 야쇼다라 공주가 이렇게 보고 있었대요. 예? 그런데 야쇼다라 공주가 그때도 부처님한테 인사를 안 올리고 있었대요. 왜냐하면 야쇼다라 공주가 엄청난 미인이었답니다. 우리가 그런 얘기 하죠. 꼭 생긴 값은 한다고. <laughs> 예, 예, 예? 예? 생긴 대로 논다. 뭐 생긴 값은 한다. 뭐 꼴, 그래서 우리가 꼴값은 하네 라는 표현을 썼으니까 그 얼굴 꼴값은 하네. 너무나 예뻐가지고 교만심이 강했대요. 그래서 야쇼다라 공주 항상 무슨 생각을 했냐면, 나를 버리고 간 게 싯다르타 왕자님인데 왔으면 자기가 먼저 아는 척을 해야지 내가 왜 먼저 가서 인사하냐. 이 정도 교만심이 컸대요. 대단한 여자죠. 근데 어쨌거나 부처님이, 근데 부처님이 이제 쳐다도 안 보죠. 부처님이 이제, 당신은 이제 스님이시고, 머리를 깎은 스님이시고, 부처님이 이제 완전한 깨달음을 얻으시고, 이제 중생, 모든 중생을 제도하고자 서원을 세우신 분이니, 그래서 이렇게 공양을 드시고 있는 모습을 몰래 야쇼다라가 지켜보면서 아들 라훌라를 데려옵니다. 그때, 그때 라훌라 나이가 한 여덟 살쯤 됐겠죠? 부처님이 칠 년 만에 돌아오신 거니까.
아들아, 아들아, 저분이 네가 그토록 보고 싶어 했던 아버지시다. 예? 그러니까 아버지, 그, 어, 아버지냐고. 여덟 살짜리가 뭘 알아요? 아버지한테 가서 아버지, 아버지, 제가 앞으로 왕이 될 테니 저에게 유산을 주십시오, 유산을 주십시오라고 부탁해라. 그래서 아버지께 유산 좀 받아와라 라고 시킵니다. 예? 엄청난 실수를 했습니다. 야쇼다라가. 부처님을 너무 만만하게 봤어. 그러니까 부처님의 공양을 마치시고 나가려는데 그 여덟 살짜리 아들 라훌라가 부처님의 품에 막 앵겨가며, 앵기면서 아버지, 아버지, 부처님한테 아버지, 아버지, 유산 주세요, 유산 주세요 이러는 거예요. 저한테 유산 주세요. 그 막 스님들이 막 말리려고 하니까 부처님께서 다 제지하십니다. 아이니까 그냥 두거라, 그냥 두거라 하면서 그냥 이렇게 숲으로 들어가 버리십니다. 그러니까 라훌라가 계속 옆에서 쫄랑쫄랑 따라다니면서 유산 주세요, 유산 주세요 하면서 가다가 어디까지 왔어요? 숲에 있는 사원까지 옵니다. 그리고 부처님께서 다음과 같이 생각하십니다. 이 세상에 그 어떤 값진 보물을 줘도 언젠가는 흩어져 사라질 것이다. 언젠가 흩어져 사라질 보물을 줘봤자 무슨 이득이 있겠는가? 나는 이 아이에게 세상에서 가장 위대한 보물을 줄 것이다. 그것도 자기 자식이라고. 예? 그 위대한 보물은 영원히 사라지지 않는 것이다. 그것은 바로 성인들의 일곱 가지 재산이라고 부른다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라훌라에게 성인들의 일곱 가지 재산을 물려주기로, 유산으로 주기로 마음먹습니다. 그 성인들의 일곱 가지 재산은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첫 번째, 믿음. 두 번째, 계율, 계율. 세 번째, 악행, 악업을 두려워하는 마음. 네 번째, 악행, 악업을 부끄러워하는 마음. 그리고 다섯 번째, 법문을 듣는 거. 법문을 듣는 거. 그 다음에 여섯 번째가 보시하는 거, 베푸는 거. 그 다음에 일곱 번째, 마지막 일곱 번째가 제일 중요하겠죠? 지혜, 지혜. 그래서 믿음과 계율과 악행을, 그러니까 나쁜 짓을 두려워하는 마음과 나쁜 짓을 부끄러워하는 마음, 그 다음에 법문을 듣는 거, 법문과 베푸는 것과 마지막 지혜, 이 일곱 가지 성인의 재산을 내가 물려주겠노라 하면서 당신이 가장 아끼는 제자 중에 한 명인 지혜제일 사리불을 부릅니다. 그리고 다음과 같이 말합니다. 이 아이의 머리를 깎아서 제자로 받아들여라. 그리고 얼떨결에 라훌라는 유산 주세요 하고 왔다가 <laughs> 어? 뭐 머리를 자르니까 어, 달라는 건 안 주고 머리는 왜 잘라요 하다가 얼떨결에 동자승이 된 거예요. 이 소식이 알려졌을 때 야쇼다라 공주, 라훌라의 어머니가 충격을 받고 그 자리에서 쓰러졌답니다. 예? 그러니까 완전 생과부지. 남편은 출가했지. 아들 하나 믿고 사는데 아들도 그냥 여덟 살짜리 머리 깎여서 동자승 만들었지. 난리가 난 거예요.
정반왕, 아버지 정반왕이 부처님을 만나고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정반왕이. 그러니까 이걸 한번 상상해. 정말 자식과 손자를 잃었다고 생각하고 한번 상상해 보세요. 나의 큰아들인 부처님 싯다르타 왕자, 당신이 출가했을 때 저는 너무나 큰 고통을 느꼈습니다. 나의, 음? 나의 두 번째 아들인 난다 왕자, 난타 왕자를 당신이 데려가서 출가했을 때도 나는 너무나 큰 고통을 느꼈습니다. 하지만 나는 아직까지 그래도 아무 얘기를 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나의 마지막 희망이었던 나의 사랑하는 손자 라훌라까지 출가시켰을 때 나는 지금 너무나 괴롭고 고통스럽습니다. 이쯤 되면 아들이 아니라 왼수야. <laughs> 예, 예, 예? 부처님한테 죄송하지만. 예? 그러면서 부처님께 다음과 같이 부탁드립니다. 부처님, 앞으로라도 나이 어린 사람을 출가할 때는 부모님의 동의를 얻게 해주십시오 라고 청을 합니다. 그래서 부처님께서 그 아버지 정반왕의 말씀에 이제 동의를 하시고 다음과 같은 계율이 만들어집니다. 나이 어린 사람을 출가시킬 때는 부모가 있거든 반드시 부모의 허락을 맡아야 된다. 그럼 뭐예요? 벌써 라훌라 출가했는데. 예? 자, 어쨌거나 이렇게 돼서 이제 두 명의 부처님 역사상 어? 출가하고 싶지 않은 사람 두 명을 억지로 출가하는 특별한 사건, 이 두 가지가 생기게 됩니다. 그 라훌라는 처음에는 엄청나게 이 절제 부적응자였대요. 예? 절에서 적응을 못했답니다. 그 너무나 말썽꾸러기였대요. 그러다가 부처님의 지도를 받고 부처님의 감화를 받아서 나중에는 부처님의 십 대 제자 안에 이름을 당당하게 걸 정도로 모든 번뇌와 욕망이 사라진 거룩한 성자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라훌라를 밀행제일 라훌라라고 불립니다. 부처님의 십 대 제자세요. 자, 근데 이제 문제는 우리의 난타 왕자예요. 인간의 애욕이라는 게 무서워요. 난타 왕자 그래요. 밖에 그 예쁜 약혼녀를 두고 수행을 하니까 수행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이제 나가려는 마음을 품습니다. 아, 나는 부처님 때문에 억지로 출가했는데 나 나갈 거야! 이러고 있을 때 부처님께서 그 마음을 꿰뚫어 보십니다. 그 난타를 다 부릅니다. 난다요. 예? 난다요. 날라다닐 거. <laughs> 예? 그래서 자꾸 날라다니는 거 상상하시면 안 돼요? 난타 왕, 난타요. 그대가 출가한 그대가 환속하겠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들리는데 사실이냐? 솔직하게 얘기합니다. 예, 부처님, 저는 집으로 돌아가고 싶습니다. 부처님, 저는 출가자의 길이 맞지 않습니다. 왜 집으로 돌아가고 싶으냐? 그 솔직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사랑스러운, 예? 자나빠다 깔라니를 두고 루빠난다를 두고 제가 어떻게 수행생활을 할 수 있겠습니까? 저는 그녀를 너무 사랑합니다. 그러니 저를 놓아주십시오. 부처님께서 알겠다. 그런데 나랑 어디만 어디 좀 한번 같이 가자 하시더니 난다에 다 데리고 신통력으로 저 히말라야 산으로 다 날아가십니다. 히말라야 산에 가셔서 원숭이 있죠. 원숭이, 암컷 원숭이. 불에 그을려서 화상을 입은 암컷 원숭이를 하나 딱 데려옵니다. 부처님께서. 그러니까 암컷 원숭이가 예뻐요, 못생겼어요? 못생겼잖아요. 근데 거기다 화상까지 입었어. 상상해보세요. 화상 입은 암컷 원숭이가 딱 보이는 거예요. 부처님이 질문을 던집니다. 저 화상 입은 암컷 원숭이가 더 아름답냐? 집에 두고 온 너의 약혼녀, 너의 아내인 루빠난다가 더 아름답냐? 이거 상상을 해보셔야 돼요. 상상하면서. 그리고 난타 왕자 화, 이게 짜증이 확 올라오는 거예요. 부처님, 어떻게 저의 아름다운 약혼녀 자나빠다 깔라니 루빠난다와 저 못생기고 화상에 그을린 저 원수, 암컷 원숭이하고 비교를 할 수 있습니까? 비교하는 것 자체가 너무나 불쾌합니다. 이러는 거예요. 그 부처님께서 아, 그러냐. 근데 이제 부처님께서 딱 데리고 하늘세계, 천상세계로 올라갔대. 하늘세계. 하늘세계 짠 하고 올라왔는데 선녀들이 그냥 눈앞에 선녀, 아름다운 선녀들이 다 펼쳐져 있더래요. 경전에 보면 선녀들이, 하늘세계의 선녀들이 굉장히 아름답답니다. 아름다운 선녀들을 다 보여주면서 난타여, 저 선녀들이 아름답냐 아니면 집에 두고 온 루빠난다가 더 아름답냐 라고 질문을 던진데 난타가 가만히 있더래요. 그러니까 남자는 똑같아. <laughs> 남자는 똑같아. 나도 나도 이제 스님이지만, 일단 이제 이제 남성이지만 똑같아, 똑같아. 그러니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 부처님, 아, 이거 굉장히 여성 입장에서 충격적인 얘기예요. 저 선녀들을 보니, 저 선녀들을 보니 저 루빠난다가 아까 본 원숭이같이 느껴집니다. 이러는 거예요. 예. 어, 이거 배신가? <laughs> 예? 그 정도로 이제 예쁘다는 거죠. 그러니까 루빠난다가 들으면 얼마나 서운하겠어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난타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부처님께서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그대가 출가를 해서 열심히 수행을 하면 죽은 뒤에 이 천상세계에 태어나서 저 수백 명의 선녀들을 부인으로 맞이하게 될 것이다. 그런데도 그대는 그 한순간의 애욕을 못 참아서 집으로 가고 싶으냐 했더니 난타 왕자가, 난타가, 난타 스님이 부처님 앞에서 무릎 꿇고 합장하면서 다음과 같이 얘기합니다. 부처님, 때려 죽여도 안 나가겠습니다. 예? 열심히 수행하겠습니다. 오직 무엇을 위해서? 다음 생에 저 선녀들을 위해서. 예? 예? 그래서 이제 절에 내려와서 열심히 수행하는 거예요.